안녕하십니까. 기술을 배워야 돈 벌어먹고 산다 박노주 대표입니다. 금요일 팍스경제TV 저녁 8시 생방송이 있습니다. 항상 제가 생방송 전에 당일날 히든 종목을 앞서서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히든통신망에 일단 영상을 올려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저번 주 목요일날 그 팍스경제TV 톡톡한 주선생에서 어떤 종목을 제가 히든 종목 공개했었죠? 고바이오랩입니다. 자, 바이오 종목 중에서 이 고바이오랩 히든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37% 급등을 했습니다. 자, 볼까요? 네. 자, 히든 종목을 매주 방송에서 한 종목씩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바이오랩 8월 28일 날 다음날 항상 시가라고 말씀드렸죠. 매수가는 다음날 시가, 굉장히 쉽게. 그래서 5640원에서 자, 무려 일주일 동안 37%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히든 종목 승률 매주 일주일마다 한 번, 한 개씩 히든 종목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승률이 83.8%를 찍고 있습니다. 작년 대원전선 4월 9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일주일마다 드렸던 히든 종목 항상 공개로 드렸기 때문에 방송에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승률을 책정할 수가 있으시죠. 그래서 벌써 1년 한 4개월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4월 9일부터 좀 8월 28일, 이제 9월달 넘어갔으니까. 그쵸? 그래서 승률이 한 번도 80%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지금은 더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번 주 고바이오랩 드렸던 히든 종목이 굉장한 성과를 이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자, 볼게요. 이게 저번 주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고바이오랩이 또 나왔고요. 오늘 고바이오랩 9시 55분 53초에 단타 급등 종목으로도 오늘 나와서 5.8% 급등을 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전에 드렸습니다. 자, 저번에 제가 이거 설명드렸잖아요. 지금도 영상 있죠? 보면 똑같아요. 저번에 저번 주 목요일 날 고바이오랩 이거 드렸잖아요. 예, 드렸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거가 제일 중요하다. KBL 983 이거 미국 특허 등록 됐다. 예. 이거로 재료가 굉장히 좋은 재료가 있고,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기술적 분석이죠. 자, 이거잖아요. 예, 이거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번 주에 그날 당일날 종가 마감이 이렇게 됐다. 이거 너무 좋다. 눌렸으니까. 그 전날에 황금 로봇 AI 시스템에서 이게 뭐예요? 세력 시스템. 세력 신호가 나왔다. 이게 뭐예요? 곧 수급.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갔다라는 거라고 제가 설명을 계속 드렸잖아요. 이거 떴고 수급이 들어갔다 이제. 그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왔다. 마침 목요일날. 그래서 이거 드리는 거다. 기술적으로 이거 급등한다. 그죠? 네. 자, 그럼 차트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 자, 아예 오늘 종목이 공개가 됐네. <laughs> 자, 잠깐만요. 요거 없애고. 아, 잠깐만요. 이게 그게 안 나오는구나. 예, 요거죠. 예, 요거네요. 예, 그리고 예, 잠깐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이거거든요. 지금 저번 주에 여기서 방송했잖아요. 이날 저녁 방송, 그리고 앞서서 이 영상을 올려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 다음날 시가 부근에서 매수, 그죠? 예, 제가 뭐라 그랬죠? 그리고 분명히 이거 수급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검정선색 지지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황로봇 AI 시스템에서 이 검정색 선은 5이평선, 여기서 분명히 내려오면 지지가 된다. 자, 내려왔다가 당연히 스프링처럼 맞고 튀어오르면서 지지가 됐고, 그러면서 급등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뭐라 그랬죠? 세력 매집 추정지표, 그죠? 이게 그래프가 올라왔다. 네. 그쵸? 그래프가 올라왔다. 이날 세력이 수급이 들어온 날. 이거 굉장히 여태까지 중에서 그래프 중에서 제일 크다. 수급이 제대로 들어온 것이다. 예. 그 전에 이미 계획적으로 수급이 들어왔었고, 이 세 번째 신호가 항상 세 번째 신호가 중요하다. 이때 수급이 제일 많이 들어오면서 이때 급등할 확률이 제일 크다. 이때는 단계적으로 프로세스를 탄다. 항상 3이 중요하다. 맞죠? 예. 지난 방송 한번 보세요. 그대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게 급등했죠. 37% 예, 급등했습니다. 이게 황로봇 AI 시스템입니다. 오케이? 예. 자, 그래서 좋은 성과가 나왔고요. 오늘도 히든 종목 드릴 텐데, 그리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황로봇 AI 시스템이 왜 이게 최고냐?
저번 주 방송에서 자, 현대 ADM이라는 거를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현대 ADM 황로버 AI 시스템 종목 포착에서 나와서 26일 날 나왔고요. 27일 날도 나왔고요. 28일 날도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상한가가 28일 날 상한가 올라갔어요. 그리고 29일 날 또 뭘 잡았습니까? 상한가 SGA를 또 상한가를 잡아내면서 25.5% 수익. 현대 ADM은 계속 잡았어요. 37% 급등. 자, 볼게요. 이게 어디서 잡아냈냐? 종목 포착. 자, 8월 26일부터 현대 ADM 어떻게 됐어요? 현대 ADM 9시 3분 30초에 현대 ADM 나왔죠. 이날 12.9% 급등. 이날부터 잡았어요. 근데 다음날 27일날 또 나와요. 또 나와. 현대 ADM 9시 1분 32초 2260원 올라갔으니까 이미 8.8% 급등. 26일날 잡고 27일날 잡고. 자, 이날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28일날 현대 ADM 또 나옵니다. 9시 3분 48초. 현대 ADM으로 저번주에 떡을 쳤습니다. 그냥 아주 그냥 수익 떡을 쳤어요. 현대 ADM 2415 또 위에서 또 나와. 이거 왜 계속 나올까요? 24% 이날 상한가 들어왔어요. 24% 그 포착가에서 24% 수익 만들면서 급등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황로버 AI 시스템은 세력들의 수급이 어떤 타이밍 시간에 들어가는지를 정확하게 캐치를 한다. 정밀 타격한다. 9시 1분에 나오고 또 9시 3분에 나오고 9시 3분 48초에 현대 ADM이 포착을 해냈습니다. 연 3일 동안 확실하게 뽑아 먹었죠. 자, 이날 또 뭘 잡았습니까? 피델릭스. 피델릭스를 또 잡아냈죠. 9시 17분 38초 피델릭스 1242원 15.14% 급등. 자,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제가 HJ중공업을요 top pick 종목으로 드렸습니다. 자, 팍스경제TV 저녁 8시 생방송에서는 히든 종목만 공개하지 않고, 히든 종목이 제일 중요해. 딱 한 종목 공개하고요. top pick 종목을 두 종목을 드려요. 근데 전에 제가 HJ중공업을 드렸단 말이에요. 이거 수익을 많이 봤어요. 근데 보세요. 10시, 그러니까 이전에 현대 ADM과 피델릭스 이런 거 잡느라고 저 같은 경우는 거의 9시 반 전에 나오는 종목들을 다 잡거든요. 왜냐하면 9시 반 아, 죄송합니다. 9시 반 전에 나오는 종목들이 이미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들어가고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런 종목들이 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황글로버 AI 종목 포착 시스템도 9시 반 전에 상한가 가거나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9시, 9시 반 사이에 나오는 이 황글로버 AI 종목 포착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공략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날 이미 피델렉스랑 현대 ADM 뭐 잡았기 때문에 이날 HJ중공업을 못 잡았어요. 근데 그 전에 이미 top pick 종목을 드려서 이 top pick 종목으로 수익이 많이 났거든요. 이날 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황글로버 AI 시스템은 철저하게 세력들, 메이저 세력, 외인, 기관, 뭐 큰 손들이 들어가는 종목들, 완벽하게 튈 수 있는 종목들만 건드려요. 그런 걸 뽑아내요. 그런 신호들이 나와요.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음날 보세요. 다음날 SGA 상한가 나왔거든요. 잡아냈어요. 네. 그죠? 네. 여튼 요렇게 지금 일단 됐고, 자, 그래서 오늘 이번 주죠. 또 이번 주를 볼게요. 황글로버 시스템이 제일 중요해요. 자, 이번 주가 1일날이 HJ중공업이 또 나왔어요. 자, 기억나시죠? SP시스템스도 제가 예전에 많이 건드렸던 종목, 이거 수익 많이 봤죠? 제가 방송에도 들고 나왔고. 자, 중요한 건 9시 1분에 자, 빠르게 나오는 애들은 급등을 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지금 HJ중공업 잡고 범한퓨얼셀은 못 잡았거든요. 왜냐면 이게 더 무거운 종목이고 9시 1분에 나온 거 보면 이건 가벼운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HJ중공업 급등, 네, 9시 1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잡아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지금 여기서 13.38% 지금 포착가에서 급등했잖아요. 근데 27% 네, 만들어냈습니다. 네, 27% 만들어요. 이날 세진중공업도 만들었고요. top pick 종목으로 현대힘스 드렸거든요. 저번 주 목요일날 7.7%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텔레그램 전략방에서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이렇게 텔레그램 무료 전략방에서 드립니다. 황글로버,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종목 중에서 이렇게 종목 중에서 제가 뽑아서 드린다는 거죠.
뽑아서 이렇게 텔레그램 전략방에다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렇게 영상 하단에 이거 영상이 올라가면 더보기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텔레그램 채널을 주소가 나오는데 이거 클릭하셔서 구독을 하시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황로봇 AI 시스템 이 B2 폭격기를 무료 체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일단은 먼저 채널로 들어오셔서 상단 공지를 클릭하시면 바로 모바일과 PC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치하시고 가입하시면 바로 무료 체험 진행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AI 포착 종목, 자, 이거예요. 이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클릭하면 요게 나오고요. 이게 AI 종목 지금 포착하는 그 시스템이고, 요 세력 차트가 요겁니다. 고바이오랩 이거 지금 신호 나오는 거, 세력 신호 나오는 거, 요게 세력 차트. 오케이? 요거 일단 두 개만 핵심이니까 이용하시고, 지금 종목 분석을 누르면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고바이오랩에 대해서 다 나옵니다. 그죠? 섹터 분석, 업종 분석, 그죠? 그 다음에 재무 분석, 오만 거를 다 볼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종목 토론까지도 볼 수 있어요. 오케이? 예. 자, 이렇게 일단 설명드리고 꼭 영상 하단 더보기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텔레그램 채널 클릭 구독하시고 무료 전략방 들어오시고 거기서 상단 공지를 꼭 클릭해라. 모바일, PC, 황로봇 AI 시스템 설치하셔서 무료 체험 가능합니다. 오케이? 예, 가능한 게 아니라 바로 됩니다. 아시겠죠? 자, 넘어가고요. 자, 오늘의 그렇다면 히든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 파인엠텍입니다. 자, 폴더블 디스플레이의 힌지 부품하고 전기 자동차, 2차 전지 부품을 제조하는 IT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오늘 종가가 13,840원, 2.75% 상당히 이거 아마 파인엠텍 옛날에 제가 또 이 황로봇 AI 시스템에서 잡아내가지고 한번 드렸었어요. 예.
그때가 언젠지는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도 수익을 좀 많이 봤었었습니다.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애플 애널리스트가 이제 그 애플에 대해서 아이폰 폴드 출하 예상치를 이제 그 2026년에 1000만 대, 2027년에 이제 2500만 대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거 엄청난 수치입니다. 26년과 27년치 지금 수치가 어마어마해요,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가이던스를 지금 상향 조정한 거에 대해서 어저께 애플 굉장히, 어저께 미국 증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애플 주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어저께 애플이 pre-market부터 시작해 한 3.3% 이상 이미 상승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잠깐 조정 줬다가 다시 끌어올렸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애플이 벌써 이미 pre-market에서 이미 3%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슈 때문에 상승을 했었고, 기존 전망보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게 증가한 수치, 이거 굉장한 거예요, 수치가. 그래서 이러한 모멘텀이 굉장히 지금 있고, 그래서 27년도에 전망이 사실 2026년도보다 2.5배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올라갔던 거가 어저께 애플 주가에도 반영이 됐다. 이 폴더블폰에 대해서 이제 대중화를 좀 예상을 해서 이러한 수치가 나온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제 뭐 애플도 사실 폴더블폰이 사실 삼성이 먼저 했잖아요. 그래서 애플도 본격적으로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다. 이게 장사가 되니까. 예. 그죠? 그래서 애플이 9일 아이폰 17 시리즈를 공개하고 12일 날 사전 예약 후에 19일 정식 출시한 예정이라서 지금 이제 이 이슈 지금 얼마 이제 안 남았습니다. 예. 코앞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또 주가에 요게 또 반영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우리나라 그 기업들도 수혜를, 애플에 대한 수혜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슈는 이거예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이슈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황금로봇 AI 시스템에서 이게 세력이 수급이 들어갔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이슈가 좋고 재료가 좋아도요, 수급이 만약에 이 황금로봇 AI 시스템에서, 자 볼게요. 제가 이거 왜 드렸어요? 저번 주에 고바이오랩? 고바이오랩 제가 왜 줬냐고요. 이거 이슈가 좋아서, 예, 특허 등록됐다고 단순히 그것 때문에 드린 거 아니에요. 이슈 아예 없어도 돼요. 고바이오랩이 이슈가 아예 없었어. 근데 세 번째 세력 신호가 나오고 세력 매집 추정 지표가 그래프가 가장 크게 나왔어요, 여태까지. 이러면 이슈 한 개도 없어도요, 나중에 이슈가 나와요. 나중에 이슈 나온다니까. 이미 급등한 다음에 이슈가 나와요.
그래서 마침 제가 이거 왜 드렸어요? 나오고 세 번째 전날 세력 신호 나오고 상승시켜주고 밑꼬리, 그죠? 긴 꼬리 양봉이 나왔고 전파동의 고점을 돌파했고, 가장 중요한 거 세 번째 신호가 나온 상황에서 그 봉이 전파동의 고점을 몸통으로 돌파했다. 이게 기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패턴이라고 얘기했죠. 마침 내가 방송하는 날 눌렸다. 크게. 아주 좋아. 여러분들 이거 검정선에서 황로버 AI 시스템의 검정선에서 지지하고 올라갑니다 라고 전주 목요일날 방송에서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오케이? 네. 자, 그렇다면 자, 오늘의 히든 종목 이걸로 조회해서 볼게요. 자, 너무 그래프가 좋습니다. 아름다워요. 그쵸? 아름답습니다. 자, 하나하나 분석해 볼까요? 자, 얘네들이 메이저 세력들, 외인인지 기관인지 다 복합적에서 수량, 얘가 지금 분석을 하기 때문에 어느 한 세력인지는 모릅니다. 외인, 기관, 큰손, 어떤 헤지펀드든지 여튼 다 싸그리 합쳐서 이거 세력 들어갔어요. 수급 들어갔어요. 이제 시작합니다. 얘네들 지금 작업 시작했어요. 예, 계획적으로 이제 처음부터 발을 들여놨습니다. 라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누가? 황로버 AI 시스템이. 자, 세력 매집 추정 지표 보세요. 맨 처음에 항상 보시면 고바이오롭 때 똑같죠. 그래프가 많이 안 올라가죠. 처음에는 많이 안 넣어요. 자, 그러지만 원래 보통은 자, 첫 번째 신호에서는 거의 이렇게 이 정도까지도 안 들어올립니다. 살짝 올렸다가 살짝 빼든지 옆으로 계속 깁니다. 근데 얘는 강한 종목이에요. 첫 번째 수급 들어왔는데 벌써 요 정도는 상승을 시켜 놓습니다. 상승을 벌써 해요. 세력 매집 추정 지표에는 별로 그래프가 많이 그래도 없어요. 자, 상승하고 조정을 살짝 주고 검정선, 이평선에서 또 지지해주고, 자, 가장 중요한 거 또 두 번째 세력 신호가 이제 나오죠. 나올 거라고 생각하세요. 첫 번째 나오고 두 번째 이제 또 작업하잖아. 여기다가 물량을 더 넣습니다. 세력들은 이제 더 들어갑니다. 첫 번째보다 두 번째의 수급이 이제 더 많이 나오죠. 요거죠. 그래프가 확실히 올라왔죠. 레벨 2 급등. 오케이? 예. 자, 세 번째 확률이 더 높다고 하지만 이건 두 번째에 벌써 급등이 나와버렸습니다. 예. 자, 그렇다고 안 올라갈까요? 자, 박스권을 만드는데 그 가운데서 세 번째 수급 신호가 나왔어. 두 번째 급등을 만들어 놓으니까 세 번째는 이제 올라가질 않아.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죠?
세력들의 수급이 어때요? 자, 요때랑 지금 요때 레벨 어때요? 와, 수급 그래프가, 세력 매집 추정 지표가 그래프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 계속 유지가 되잖아요. 주가는 안 올라갔어. 이러면 이후에 올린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안 떨어지잖아. 그죠? 자, 어때요? 세력 신호 나오고 살짝 뺍니다. 하지만 박스권을 만들어요. 그죠? 네. 이게 만약에 이 두 번째 세력 수급 신호, 세력 신호가 나온 하락해서 이 몸통을 이게 돌파가 되면 이건 이제 끝난 겁니다. 세력들이 다 나온 거예요. 근데 아니죠? 건강한 조정을 주잖아요. 수급이 들어갔으니까. 자, 이러면서 원형바닥 그려주면서 살짝 올라가면서, 이거 원형바닥이죠. 끌어 올라가면서 네 번째 세력 신호가 나옵니다. 들어 올리면서 다시 또 수급을 또 담는 거예요. 더해서 더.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올라가죠. 수급 그래프가. 자, 네 번째 세력 신호가 나오면서 그대로 급등을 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저점이 계속 높여주고 있다. 자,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평행선금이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예. 추세대잖아요. 추세대. 예. 추세대입니다. 저점. 오케이? 자, 여기까지 남았죠. 상단선까지 와야죠. 추세대 상단까지 와야 됩니다. 그리고 수급 들어갔어. 세력 매집 추정지표 확장하고 있어. 그래프 지금 가장 사상 최대치죠. 그리고 파인엠텍 같은 경우는 이 주가에 대한 파동이 너무나 안정적으로 가요. 이렇게 이렇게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차트가 좀 아름답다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조선주들이나 그리고 그 뭐예요? 방산주들 보면 그래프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예, 볼까요? 자, 파인엠텍이 히든 종목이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봐서요. HA중공업 봅시다. 여러분들 이렇게, 아니 왜 안 됩니까? 예, 오케이. 자, 보세요. 이게 아름답다니까. HA중공업 왜 올라가요? 이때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잖아. 그죠? 이미 시작하고 있었어. 자, 첫 번에는 안 올라가요. 두 번째도 보통 안 올라가요. 세 번째가 중요하다 그랬죠. 세 번째부터 어떻게 해요? 급등했죠. 세 번째가 항상 확률이 세 번째 급등할 확률이 커요. 자, 7월 달부터 나왔잖아요. 그죠? 예. 이게 준비하는 거라니까. 예. 세력들이 급등, 조정 주고, 네 번째 세력 신호 급등. 아름답잖아.
예. 자, 상승파동, 조정, 건강한 조정, 상승파동, 또 건강한 조정, 이렇게 나오겠죠. 자, 세력 매집 추정 지표 어떻게 돼요? 쭉 세력이 매집하는 거를 한눈에 볼 수 있죠. 자, 그럼 방산주는 아닌가? 저번에도 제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많이 드렸었죠? 자, 볼까요? 파동. 요즘 주춤하지만 안 올라갑니까? 올라가잖아. 조정 나오고. 세력 신호 날 때마다 올라가고 또 조정 나오고. 응? 이때 매수, 이때 매수, 이때 매수, 여기도 매수. 올라가잖아. 여기서 매수. 그러니까 중요한 건 세력 신호가 곧 매수 타이밍이에요. 매수 타이밍이라고. 매수 타이밍. 예? 안 올라가요? 이거 또 올라가요. 예. 자, 지금 그래프가 지금 짧은 공간 봐서 그렇지. 봐요. 안 올라가냐고. 예. 그죠? 예. 아이씨. 예. 안 올라가냐고요. 봐요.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여기서 매수 쭉, 매수 쭉, 매수 쭉. 아니, 밑단에서 계속 나오잖아요. 예. 그죠? 지금 이거 안 올라가겠냐? 올라갑니다 또. 예. 약간 눌렸다가 이렇게 가겠지. 오케이? 예. 자, 중요한 거는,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 이게 아니고요. 예. 그죠? 여러분들 파인엠텍. 예. 요겁니다. 오케이? 예. 파인엠텍으로 오늘 히든 종목을 드렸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자, 영상 올라가면 오늘 방송도 봐주세요. 팍스경제TV 저녁 8시 생방송 톡톡한 주선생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채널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이따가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